요즘 자주 가슴이 답답해져요. 육십오 세가 되니 몸 여기저기가 아프긴 하지만 이 정도는 나이 때문이려니 생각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큰딸 미경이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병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병원은 왜? 별일 아니야. 사실 며칠 전부터 왼쪽 어깨도 아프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긴 했어요. 하지만 육십오 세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둘째 아들 정민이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엄마, 건강검진 받은 지 언제예요? 작년에 받았잖아. 작년? 벌써 이 년 전이에요. 정말? 그렇게 됐나? 하지만 병원 가는 게 싫었어요. 뭔가 큰 병이라도 나올까봐 무서웠거든요. 엄마는 건강해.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하면서도 속으론 불안했어요. 밤에 잠들려고 누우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가끔 조이는 듯한 느낌도 들었거든요. 그냥, 그냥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 손자 준이를 돌보느라 피곤하기도 했고 집안일도 많았으니까요. 할머니, 왜 자꾸 휴하고 숨 쉬어요? 준이가 물어봤을 때도 그냥 웃고 넘겼어요. 할머니가 좀 피곤해서 그래. 육십오 세면. 육십오 세면 이 정도는 당연하지. 한 달이 지나니 증상이 더 심해졌어요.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에 오는 길에 너무 숨이 차서 중간에 쉬어야 했어요. 아줌마 괜찮으세요? 지나가던 사람이 걱정해서 물어볼 정도였어요. 네, 괜찮습니다. 그냥 좀 피곤해서. 하지만 집에 와서도 한참 동안 숨을 헐떡였어요. 이상해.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밤에 잠들기도 어려워졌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가끔 찌릿찌릿한 통증이 왼팔로 퍼져나갔거든요. 미경이가 또 걱정하며 전화했어요. 엄마, 정말 병원 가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야, 괜찮다니까. 그냥 무리해서 그래. 무리한 게 뭐가 있어요? 준이 돌보고 집안일하고. 바쁘잖아. 엄마 육십오 세에 그런 걸 다 하시면 안 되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아직 젊은데 뭐가 문제겠어. 그런데 오늘은 정말 이상했어요. 준이와 놀이터에 갔는데 벤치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할머니, 같이 그네 타요. 할머니는, 할머니는 여기서 지켜볼게. 왜 이럴까? 정말 이상해. 하지만 또 그냥 넘어갔어요. 증상이 점점 심해졌지만 가족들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숨겼어요. 밤마다 가슴이 조이는 듯한 통증에 잠들지 못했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면 어지럽고 심장이 마구 뛰었거든요. 이게 정말 나이 때문일까? 거울을 보니 얼굴이 많이 창백해진 것 같았어요. 여보, 얼굴이 왜 그래? 남편도 눈치챘나 봅니다. 그냥 잠을 못 잤어. 왜 잠을 못 자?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 남편에게도 정확히 말하기 어려웠어요. 괜히 걱정만 끼칠까 봐서요. 오늘은 정말 심했어요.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가슴이 아파서 주저앉을 뻔했거든요. 이건, 이건 정말 이상해. 하지만 또 참았어요. 병원에 가면 뭔가 큰 병이라도 나올까 봐. 육십오 세라는 나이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늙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직, 아직 괜찮을 거야. 하지만 속으론 불안했어요. 오늘 아래층 김 여사가 올라왔어요. 순희 씨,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네요. 그래요? 그냥 좀 피곤해서. 혹시 가슴 쪽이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왜요? 저도 작년에 그런 증상이 있었거든요. 처음엔 나이 때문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있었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치료받았지만 심장? 지금은 약 먹고 잘 지내고 있어요. 순희 씨도 한번 검사받아보세요. 저는 괜찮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육십오 세부터는 정말 조심해야 해요. 김 여사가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움직였어요. 병원 가는 게 무서워서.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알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정말요? 네. 그냥 모르고 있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집에 올라와서 생각해 봤어요. 김 여사 말이 맞을 수도 있겠어. 건강검진 예약이라도 해볼까요? 건강검진 예약을 하려던 바로 그날 갑자기 쓰러졌어요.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가슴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왔어요. 아, 아파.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왼팔이 저리면서 온몸에 식은땀이 났어요. 여보, 여보. 남편을 부르려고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이게 뭐지? 바닥에 주저앉으면서 의식이 흐려졌어요.
여보, 순이야. 남편이 발견했을 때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백십구요? 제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응급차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어요. 나, 나 죽는 건가? 흐릿한 의식 속에서 후회가 밀려왔어요. 왜, 왜 진작 병원에 가지 않았을까? 응급실로 실려가면서 가족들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엄마. 정신 차리세요. 미안해. 미안해, 미경아. 어머니, 괜찮을 거예요. 정민아. 내가, 내가 너무 안일했나? 심장이 멈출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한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살아야 해. 꼭 살아야 해. 중환자실에서 눈을 떴어요. 온몸에 연결된 기계들과 선들. 환자분, 의식이 돌아오셨네요. 간호사가 다가왔어요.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병원 중환자실이에요. 심장 발작으로 응급수술 받으셨어요. 심장 발작. 의사 선생님이 와서 설명해 주셨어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제가, 제가 그렇게 아팠나요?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근경색이 왔어요. 육십오 세부터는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미경이와 정민이가 울면서 들어왔어요. 엄마, 엄마, 미안해. 미안해, 애들아. 왜 진작 병원에 안 가셨어요? 증상이 있었잖아요. 무서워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 정민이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엄마 잃을 뻔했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내가, 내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였구나. 이제, 이제 괜찮아질까요? 의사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관리하시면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어요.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죽음의 공포는 여전했어요. 만약, 만약 정말 죽었다면? 일주일 후 일반 병실로 옮겼어요. 의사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다행히 수술이 성공적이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매일 약 복용하시고 식단 관리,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기 검진은 꼭 받으셔야 해요. 약봉지를 보여주셨어요. 심장약, 혈압약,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이 약들을 평생 드셔야 합니다.
평생. 무서우시겠지만 이제 관리만 잘하시면 충분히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김 여사가 병문안을 왔어요. 순희 씨, 다행이네요. 김 여사님, 그때 말씀해 주신 거 왜 안 들었을까요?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에요. 저처럼 잘 관리하시면 돼요. 건강 수첩을 주셨어요. 이런 거에 기록하면서 관리해 보세요. 그래. 이제부터는 정말 달라져야겠어. 미경이가 말했어요. 엄마, 이제 우리가 도울게요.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미경아, 고마워. 정말, 정말 두 번째 인생을 얻은 기분이야. 퇴원한 지 세 개월이 지났어요. 완전히 달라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서 약부터 챙겨 먹어요. 심장약 두 알, 혈압약 한 알. 빠뜨리지 않고 먹고 있어요. 엄마 약 드셨어요? 미경이가 매일 전화해서 확인해요. 응, 방금 먹었어. 운동은 하셨고요? 삼십 분 산책했어. 건강수첩에 매일 기록하고 있어요. 혈압, 맥박, 몸무게, 운동량. 이렇게 기록하니까 확실히 달라지네. 식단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짠 음식은 피하고 야채 위주로 먹고 있어요. 남편도 함께 건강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여보, 오늘 검진 날이지? 응, 같이 가자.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서 검사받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요. 많이 좋아지셨네요. 이대로 계속 관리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 정말 다행이야. 준이를 볼 때도 달라졌어요. 할머니, 이제 숨 안 차요? 응, 할머니가 약 먹고 운동해서 건강해졌어. 다행이에요. 할머니가 아파서 무서웠어요. 아이들까지 걱정시켰구나. 김 여사와 함께 건강 산책도 하고 있어요. 순희 씨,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김 여사님 덕분이에요. 그때 말씀 안 해주셨으면. 이제 우리 건강 동지예요. 육십오 세에 얻은 두 번째 인생이에요. 매일 아침 약을 먹을 때마다 생각해요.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심장약 봉지를 볼 때마다 다짐해요. 건강하게, 정말 건강하게 살자.